유경자입니다. 59년 9월 1일이요. 지금 세종시지요. 연기군 서면 북촌리입니다. 그 춘해선제는 제가 우리 엄마가 5년 만에 낳대요. 나를. 아씨, 눈물이 날 것 같은. 그래서 엄마 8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새엄마 밑에 컸습니다. 그리고 남동생 하나, 5년 있다가 남동생 하나 낳고 엄마가 8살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새엄마 밑에 컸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학교 다니고 운동하고 제가 달리기를 잘했어요. 그래서 육상 선수도 했고 사이클 선수도 했었어요. 중학교 때까지. 저 여군이었었어요. 여군. 여군 가고 싶었어요. 외삼촌이 그때 경찰이셨어요. 그래서 또 저희 동네 바로 밑에 동네가 군부대가 있었어요. 봉암이라는 거기에. 그래서 여군을 가고 싶었어요. 장래 희망이 여군이었습니다. 직장생활 조금 하다가 사촌 오빠의 중매로 22살에 조치원에서 괴산이란 덕평으로 시집을 왔어요. 선봐갖고 1월 17일 날 선봐서 2월 3일 날 약혼해서 한 번도 안 가본 동네로 시집을 갔어요. 사촌 오빠 거기 사셔갖고 22살에 7살 많은 신랑한테 그래서 방앗간 하고 그런 집으로 갔습니다. 저는 딸만 셋이에요. 딸 셋 다 결혼해갖고요. 지금은 막내딸하고 사위하고 같이 살고 있어요. 큰 딸은 2005년도에 결혼했고요. 둘째 딸은 2009년도에 결혼했고, 막내딸은 2011년도에 결혼해갖고 지금 쭉 저랑 같이 살고 있어요. 사위랑. 그 딸이 이제 같이 운동했고요. 육상 선수였고, 사위는 축구. 그래서 지금 한 집에서 같이 살고 있어요. 힘들었던 거는 딸 셋 낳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랑이 98년도에 병이 났어요. 촌에서 농사 짓고 살았어요. 저는 신랑은 이제 방앗간 하면서 농사 짓고 소 키워가면서 화목하게 살았습니다. 딸 셋 데리고. 근데 98년도에 딸 다 초등학교, 중고등학교 다닐 때 신랑이 병 났어요. 그래서 4년 동안 다 돈 다 쓰고서 돌아가셨어요. 당뇨 합병증으로 뇌경색이 왔고 중풍, 그다음에 눈 망막, 혈액 투석 하다가 나중에는 심근경색으로 그동안 돈 벌어놨던 거 다 쓰고 돌아가셨어요. 옛날에 보험을 안 들었기 때문에 덕평에서 부자로 살아갔는데 4년 동안 병원비랑 애들 학생 학비로 다 들어갔어요. 땅이 많다고 혜택도 하나도 못 받았고요. <laughs> 3,000평 넘다가 하나도 못 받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아는 동생이 보험 한번 해보라고 해서 지금까지 보험하고 있습니다. 2000년도에 자동차 보험회사에 들어가서 손해보험회사 들어가서 지금까지 하고 있어요. 네, 네. 애들이 착하게 커져서 다 결혼했고 지금도 속 썩인 일 없고 잘 살고 있어요. 저는 제가 2006년도에 괴산군 여성 초대 의원을 했습니다. 요즘 이제 영업하면서 사회활동하고 있어요. 자원봉사 라이온스도 하고 재향군 여성회 하고. 취미는 저는 사람을 좋아해요. 그래서 운동도 좋아해서 좀 해야 되는데 <laughs> 마음대로 안 되네요. <laughs> 여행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많이 다니고 있어요. 저는 그리스, 이집트, 터키를 다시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근데 의원 시절에 갔었는데 거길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요. 피라미드, 스핑크스 그거 한 번 더 가보고 싶어요. 파르테논 신전이라든가 이런데. 앞으로는요, 세 딸들과 같이 항상 꿈이 이제 우리 애기 아빠 있을 때 기와집을 져갖고 불 떼는 거 있잖아요. 구들러 갖고 제가 그게 꿈이었었어요. 근데 애기 아빠 돌아가시나서 그걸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이제 딸들하고 이제 딸들이다 보니까 같이 소통이 잘 되잖아요. 그래서 예쁜 한옥집 크지도 말고 작게 져서 그냥 울타리 안에서 내 자매, 세 자매와 저랑 같이 사는 게 꿈입니다. 그래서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밥도 많이 해주고 주고 옛날에 그렇게 했었어요. 손에 살았을 때 농사 많이 짓고 할 때 저희 집에서 밥 많이 해줬어요, 사람들. 제가. 그래서 지금도 식당이 아닌 그냥 한옥 하나 져갖고 딸들과 함께 사는 게 꿈입니다. 네, 살이 찌다 보니까 관절이 좀 있어요. <laughs> 그래서 보험은 다 들어놨습니다. 애들한테 안 물려주려고. 근데 저도 애기 아빠가 그때는 보험을 안 들었잖아요. 적금만 들었잖아요. 98년도에 병 났으니까 90년대는 보험을 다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덕평 부자로 살았어요, 저희가. 근데 우환이 도독이라고 환자가 하나 있으니까 다 까먹게 되더라고요. 그때 혈액 투석비가 하루에 5만 원이었어요. 투석비만. 일주일에 3번. 월수금 충북대 병원으로.
돈도 그때 많이 있었는데 월수금은 혈액투석하러 다니고 화목도 하루는 안과, 하루는 내과, 하루는 풍유였으니까 신경과. 일주일이 모자랐어요. 지금 생각하면 어떻게 했나 몰라요. 제가 그때 40살, 43세 이제 신랑 돌아가시고 지금까지 애들하고 살고 있어요. 근데 애들 착해서, 딸들만이라 착해서 사는 것 같아요. 속 썩인 일이 없었으니까 애들이. 그래서 그게 제일 행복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근데 사위들도 다 착해서 그냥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laughs> 딸들한테는 지금처럼 이제 하나는 괴산 살고, 큰딸은 괴산 살고, 막내는 절강 살고, 둘째는 이제 김포에서 살아요. 사위가 이제 LG 다녀갖고 지금처럼 행복하게 이제 둘째만 내려오면 같이 만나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 또 내려오는데 딸들한테 지금처럼 세 자매가 화목하게 그렇게 건강하게 사는 게 꿈이죠. 큰딸 순식이, 둘째 딸 려경이, 막내딸 은식이. 그러니까 손자 손녀가 7명이에요. <laughs> 큰딸이 넷을 낳고요. 둘째가 둘 낳고 막내가 이제 하나 낳았어요. 그래서 걔도 제 엄마 아빠가 운동선수라 그런지 아주 운동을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처럼 세 자매가 서로 의지하면서 큰언니한테 대우해주고, 그 다음에 둘째 언니, 막내. 항상 저는 모이면 그 얘기는 해요. 항상 큰언니가 잘 살아야 되고, 니들이 큰언니한테 잘해야 되고, 대우해줘야 되고, 형부한테 대우해줘야 되고, 그렇게 하면서 삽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계속 살길 원해요.